농약학 살충제 작용기작 표시 구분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유기인계의 작용기작으로 적절한 것은 이번 시간에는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기능저해제, 나트륨 통로 조절, 신경전달물질 수용체 차단, 염소 통로 활성화까지 작용기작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기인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많이 쓰는 약이죠. 페니트로티온이 유기인계의 대표적인 약인데요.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기능저해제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즉 유기인계의 작용 기작을 물어보면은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의 기능 저해라고 알고 가셔야 돼요. 따라서 답은 1번이고요. 표시기호는 뭐였죠? 1B였습니다. 1A는 뭘까요? 그러면 카바메이트계입니다. 근데 카바메이트계는 농약으로 잘 쓰이진 않아요. 이제 더 이상. 1B에 유기인계가 있고 이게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페니트로티온이 여기에 있다라는 것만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바메이트계의 작용기작으로 적절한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잘 쓰이지 않는 거지만 같은 작용기작을 가지고 있어서 하지만 표시기호가 살짝 다른 1A가 되겠고 이것도 역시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 기능저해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고요. 문제 3번입니다. 합성 피레스로이드계의 작용기작으로 적절한 것은 일단 표시기호는 뭐죠? 3A입니다. 이거 알고 가셔야 되고요. 이게 무슨 기능하냐면은 나트륨 통로를 조절하는 기능을 담당을 해서 거기에 대한 관여를 합니다. 그래서 합성 피레스로이드계 표시기호는 3A, 작용기작은 나트륨 통로 조절이라고 알고 가셔야 되겠습니다. 네오니코노이드계의 작용기작으로 적절한 것은 하고 물어봤네요. 신경 전달 물질 수용체 차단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표시기호는 뭐였죠? 4번입니다. 근데 4번에 A, B, C가 있어요. A가 네오니코노이드계, 즉 합성 니코틴이 4A고요. 4B는 순수 니코틴입니다. 4C는 설폭시민이라고 이 니코틴계를 좀 더 오래 지속시킬 수 있도록 물질을 변형시킨 것을 보고 4C입니다. 그러나 이 4번 자체가 신경 전달 수용체 물질 차단에 관여를 한다는 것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설폭시민계의 작용기작으로 적절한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죠. 설폭시민계 역시 니코틴 계열 중에 하나라서 4C가 됩니다. 4C가 된다는 소리는 4번은 신경전달물질 수용체 차단이 관계가 있으므로 3번이 되겠죠. 아바멕틴계의 작용기작으로 적절한 것은 우리가 아바멕틴 살선충제, 소나무 재선충제로 많이 사용되잖아요. 그 작용기작이 뭐냐면은 염소 통로 활성화 또는 Cl 통로 활성화라고 합니다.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유기인계의 표시기호 유기인계입니다. 유기인계 같은 경우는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가 있었죠. 근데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는 두 개가 이 1번, 2, 1번 A, 근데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는 1A, 1B 모두가 아세틸콜린 에스테라제가 됩니다. 그러나 1A는 제가 카바메이트계라고 말씀드렸죠. 1B는 유기인계가 되겠고요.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카바메이트계의 표시기호 1A라고 말씀드렸죠. 합성 피레스로이드계 3A입니다.
3B가 있는데요. 3B는 DDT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쓰질 않는 거죠. 그러니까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문제를 낼 때 농약학 문제만큼은 보기도 굉장히 중요한 게 됐거든요. 제가 설명하지 않는 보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것들을 그래도 유심히 꼭 보셔야 돼요. 왜냐면 언젠가는 꼭 나오는 보기들이니까요. 네오니코노이드계의 작용기작 표시기호 4A죠? 그럼 왜 4C는 안 됩니까? 네오니코노이드계라고 나와 있잖아요. 4C가 되려면은 설폭시민계가 돼야 되죠. 만약에 여기서 4B가 나왔다고 하면은 4B는 니코틴 계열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하나하나 찾아볼게요. 1A 카바메이트계였죠? 1B 유기인계 페니트로티온 스미치온이라 쓰이는 그런 약이었고요. 4A가 네오니코노이드계, 대표적으로 코니도가 있었죠. 시민 4C 설폭시민계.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고요. 설폭시민계의 대표적인 표시 기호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4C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